오늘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아이무비를 사용하고 계시는데 제가 작년에 이 영상을 올렸거든요. 아직 안 보셨다면 이것도 꼭 봐주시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셨거든요. 언젠가 한번 꼭 영상을 만들어야겠다 하다가 지금까지 늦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질문을 해주셨던 것 중 몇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파일이 너무 커요. 용량을 줄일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이 생각보다 많이 있었어요. 물론 다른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용량을 줄일 수도 있지만 제일 간단한 방법은 일반적으로 파일을 출력을 할 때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아이무비에는 이 네 가지 옵션이 나오거든요. 이메일, 유튜브, 페이스북, 현재 프레임, 파일 내보내기. 일반적으로 이메일은요, 파일을 작게 만들어서 출력을 바로 해서 이메일에 첨부 파일로 해줍니다. 유튜브용은 파일 내보내기 옵션보다는 조금 작게, 현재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진입니다. 그리고 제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했던 것은 파일 내보내기죠. 파일 용량 자체는요, 파일 내보내기가 제일 크고요. 유튜브 그리고 이메일용으로 파일 사이즈가 작아집니다. 와플기에다가 파전을 해먹는 영상을 제가 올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으로 파일 사이즈를 비교해 보겠는데요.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 보실 때 다 이메일 용량이 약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작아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뭐 다른 프로그램 없이도 영상 줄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메일 파일로 했을 때는 이메일 창이 열립니다. 근데 파일 사이즈는 작은데 이걸 어떻게 내가 데스크탑으로 가지고 올 수 있냐? 그냥 클릭하셔서 바로 데스크탑으로 가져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데스크탑에 저장을 어떻게 하나요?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음, 이것은 이쪽에 마크를 클릭을 하시고요. 원하시는 포맷을 하신 다음에 간단하게 이 창이 뜰 때가 있습니다. 이 옆에 있는 마크를 조금 눌러 주시면요, 그 데스크탑 뭐 저장할 수 있는 장소를 여러분이 정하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안 해보셨다면은 오늘 한번 클릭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이 저장을 하실 때 해상도 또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상도 질문을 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어떻게 하면 텐에이티피로 출력을 할 수 있나요? 그것은 이 설정은요, 해상도와 품질을 여러분이 원하시는 뭐 텐에이티피나 아니면은 세븐트웬티피로 설정해서 출력하시면은 간단하게 이루어집니다. 이것은 유튜브용으로 출력을 할 때도 좀 레이아웃만 다르고요. 뭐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저장이 안 돼요 라고 하신 분이 계셨는데요. 어떤 상황에서 저장이 안 됐었던 건지 제가 잘 그렇게 알지를 못해서 어떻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데, 사실 전에 아이무비에 문제가 있었던 것은 영상을 빨리 돌리기, 뭐 느리게 해서 편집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 파일의 오디오가 같이 있으면요, 출력할 때 에러가 났었던 적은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해본 결과 없는 듯한데요. 만약에 생긴다고 하면요, 속도 편집을 한 영상의 오디오를 분리해서 지워주시면 됩니다. 이 문제는 약 이 년 전에 많이 이야기가 나왔던 거라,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상황이 아닌 가운데 저장이 안 된다고 하면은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나는 영상에 오디오와 까만 배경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럴 때에는 정말로 간단하게 위 윗부분에 가보시면요, 배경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원하시는 스타일의 배경을 일단 클릭하셔서 영상으로 가지고 오신 다음에 오디오를 가지고 오세요. 그렇게 가지고 오게 되면은 오디오 자체가 그 배경 밑에 나올 겁니다. 그럼 이 까만 배경을 오디오 클립 길이만큼 쭉 빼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럼 음악은 나오는데 배경은 까만색으로 되겠죠? 그럼 다 해결이 됩니다. 여기에다 노래 가사를 넣고 싶다. 그러면은 타이틀에 가셔서 원하시는 스타일을 가지고 오셔서 그냥 타입해서 넣으시면 되고요. 근데 여기서 또 한 개 더 넣고 싶다. 그럼 전환 효과에 가셔서 원하시는 효과의 영상을 앞부분에다가 아니면 다음 영상 전에 가지고 오셔서 넣으시면 됩니다. 더블 클릭을 하시면요, 실행 시간 조정 가능하고요. 오디오 싱크에 대해서 여쭤보신 분도 계시는데요. 저는 오디오 프로가 아닙니다. 그러나 아이무비에서 어떻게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따로 찍은 영상이 있는데요. 그 영상은 비디오 카메라로 찍고요. 오디오는 따로 이렇게 이제 마이크로 뽑았습니다. 물론 카메라 오디오는 켜져 있어요. 일단 영상을 찍으면서 오디오는 맥북으로 다시 따서 시작하기 전에 손으로 슬라이트를 딱 쳐줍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요. 나중에 편집할 때 오디오를 맞춰주는데 정말로 편해요. 파이널 컷 같은 경우에는 자동적으로 싱크를 해주는데 아이무비는 이렇게 해야 하는 듯 합니다. 만약에 다른 방법을 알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같이 공유하면 더 좋을 듯 하고요. 그렇게 두 파일을 가지고 오면요, 오디오는 물론 안 맞죠. 그런데 슬라이트를 쳤잖아요. 그 시점을 맞춰주는 겁니다. 그리고 난 후 비디오 오디오를 영으로 해주거나 아니면 분리를 해서 지워주세요. 그런데 여기서 그냥 편집만 하면 정말로 큰일 납니다. 아직은 파일이 두 가지 파일이기 때문에 영상을 편집한다고 해도 오디오는 편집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파일 내보내기로 출력을 해준 다음에 그 파일을 다시 가지고 와서 편집하셔야 됩니다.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생각보다 아이무비에 관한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도 파컷 같은 경우는 비싸니까 무료 버전인 아이무비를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 유튜브도 많이 시작을 하시고 또한 이번에 애플 아이맥이 너무 예쁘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아이무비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 또한 해봅니다. 만약에 더 질문이 있으시면 알려주시고 다음부터는 쇼트 버전이나 아니면 빨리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